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흑여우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이번에 새로 나온 나와호랑이님 코믹스 십육 권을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. 이것도 일러스트만 일단 보여드리고 안에 상세 설명은 뭐 필요 없을 것 같죠? 뭐 원작하고 똑같으니까. 뭐 어쨌든 일러스트를 보여드리고 뭐 가격 설명, 줄거리 설명들을 해드리겠습니다. 뭐 원작하고 똑같지만 줄거리 설명 필요할까요? 뭐 필요 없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일러스트를 보여드리죠. 예, 세이 노출신, 그리고 페이 노출신 둘 다 시꺼먼, 시커먼 놈들만 딱 골라가지고 여기다 해놨어요. 안에 그림은 대충 이렇게 돼 있고, 이번에 새로 등장한 아야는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나와, 앞면에 나와 있죠. 예, 흑백이라도 한번 들-, 보여드릴게요. 어, 어디 갔냐. 맨 뒤쪽에 있었는데. 아, 여기 있다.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원작 아야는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많이 똑같, 똑같나? 많이 비슷하네요. 뭐 줄거리는 원작하고 똑같게 여기 뭐 강성훈이 요괴마을로 가서 아이, 아이를 납치해 오는 것을 아이, 아이를 납치해 오고 그런 다음에 세이가 아야의, 어, 치료법을 알려주는 걸로 끝이 나는데, 이게 또 이게 만화가 작다 보니까 육 권 하나에 다 못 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아쉬웠습니다. 가격은 육천 원이고요. 어디에 나와있냐? 여기 있다. 여기 육천 원이고 저희는 홈플러스에 샀어요. 그래서 조단지인데 진짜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. 책 상태가 망가져요. 아니, 책 상태가 안 좋아져요. 자, 어쨌든 이걸로 소개를 마치고, 뭐 이 영상이 즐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